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희가 나의 전능함을 믿어야 된다. 그러면 너희들도 아브라함이 된다. 그러면 너희들도 아브라함처럼 내가 쓸 수 있다. 믿습니까? 그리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지만 전능한 하나님이 너희들을 통해서 충분히 일하기 위해서는, 너희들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너희들의 죄가 방해가 되면 안 된다. 너희들의 자아가 방해가 되면 안 된다. 믿습니까? 너희들이 내 앞에 생하여 완전해야 된다. 너희들이 내 앞에 생하여 완전해야 된다. 얼마나 마귀가 교묘하게 교회를 속이고 있습니까? 여러분, 완전은 가능합니다. 예수님은 완전히 불가능하다 그러잖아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럼 예수님이 완전하다고, 완전히 가능하다고 믿은 거예요? 안 믿은 거예요? 예수님은 완전히 가능하다고 믿은 거예요. 그거 완전하라 그러지. 누가 여러분 보고 너 하늘을 날라라 그래. 하늘을 못 날르는데 사람 보고 하늘을 날라라 그러면 안 되지. 부모가 뭘 하라 그러면 그게 가능하다는 얘기지. 하나님 우리에게 뭘 명령하시면 그게 가능하다는 얘기지. 상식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완전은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가능해요. 바울이 그랬어요. 내가 각 사람을 가르치고 권하는 것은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바울은 왜 설교했어요? 설교할 때 목적이 있었어요. 바울은 왜 개인적으로 권면을 했어요? 사람들과 대화하고 권면할 때 목적이 있어요. 내가 너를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겠다. 이게 바울의 설교의 목적이었어요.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해서 설교하고 각 사람을 권했는데 완전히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지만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사도의 사명은 첫 번째가 그리스도를 봉사일을 하게 하는 성도들을 훈련시켜서 봉사일을 하게 하는 이게 아니고, 사도의 사명은 첫 번째가 성도를 온전케 하는 거예요. 선지자의 사명은 첫 번째가 성도를 온전케 하는 거예요. 복음 전도자의 사명은 첫 번째가 성도를 온전케 하는 거예요. 목사의 사명은 첫 번째가 성도를 온전케 하는 거예요. 교사의 사명은 첫 번째가 성도를 온전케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사도의 사명이고 그것이 목회자의 사명이기 때문에 바울은 가르치고 각 사람을 권할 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온전한 자를 세우기 위해서 설교를 하고 사람들을 권면한 것입니다. 완전은 가능합니다. 믿습니까? 우리가 완전을 추구해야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주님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전능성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전능성을 믿고요. 그 다음에 기억해야 될 게 뭐예요? 우리는 완전을 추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완전해지면 완전해지면 완전해질수록, 우리가 완전해지면 완전해질수록 뭐가 돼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가 됩니다. 믿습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가 됩니다. 복을 받습니다. 창대케 됩니다. 세계 만민이 우리를 통해서 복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습니까? 믿어지십니까? 그러면 완전이라는 게 뭐예요? 완전은 뭡니까? 완전이 뭐예요? 완전. 완전하라 그랬잖아요. 완전이 뭐예요? 몰라요? 완전은요, 불완전하지 않은 거예요. <laughs> 농담이고요. 완전이 뭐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완전은요, 계명을 다 지키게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완전의 결과입니다. 그건 완전 자체는 아닙니다. 죄 끊어버리고 다른 삶을 사는 건 회개가 아닙니다. 그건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그건 회개 자체가 아닙니다. 회개는 죄를 끊어버리고 말씀대로 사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회개의 결과입니다. 회개는 마음이 바뀌는 겁니다. 회개는 생각이 바뀌는 겁니다. 믿습니까? 내가 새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게 회개예요. 믿습니까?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 죄 짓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 정말 철두철미하게 순종하는 거, 그거는 완전의 결과입니다. 그건 완전이 아닙니다. 완전은 뭔지 아세요? 완전은요, 사랑입니다. 완전은 사랑이에요. 완전은 사랑이에요. 완전의 핵심이 뭔지 아십니까? 그 다음에 완전의 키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완전의 핵심이면서 동시에 완전의 키가 될 수 있는 게 있어요. 완전의 열쇠가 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것이 뭐냐 그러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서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면 뭐냐? 원수도 사랑해라, 핍박자도 사랑해라. 하나님은 불의한 자, 의로운 자에게 비를 내시고 악한 자와 선한 자에게 빛을 비춰주시고, 믿습니까? 이런 얘기를 쭉 하면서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한 것이 온전하라. 예수님은 사랑을 주제로 얘기하면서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온전하라. 이게 병행구절 복음서에 따른 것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비하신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사랑입니다. 완전히 뭐라고요? 완전은 사랑이에요. 완전은 바리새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완전은 규율주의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완전은 사랑이에요. 믿습니까? 근데 목사님 거기는 원수 사랑에 대해서 말했잖아요. 여러분, 사랑에도 다 순서가 있는 거예요. 원수 사랑은 제일 마지막이에요. 믿습니까? 원수 사랑은 사랑 중에 제일 마지막입니다.
사랑 중에 1순위가 있었어요. 1순위가 있어요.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원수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사랑 중에 1순위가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완전의 핵심이 뭐냐? 사랑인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완전한 사람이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완전한 사람이에요. 믿습니까? 완전의 비결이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완전의 비결은 단순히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단순히 노력하는 게 아니에요. 단순히 죄와 싸우는 게 아니에요. 완전의 비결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완전의 열쇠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지키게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21장에 요한복음 15장이죠. 15장에서 예수님이 몇 차례 말했어요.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계명을 지키리니. 요한일서 또 5장에서도 요한이 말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믿습니까? 여러분, 사랑이 사람을 완전케 하는 거예요. 사랑이 사람을 완전케 하는 거예요. 완전한 인간이라는 것은 사랑이 온전히 지배하는 인간을 말하는 거예요. 사랑이 지배하는 인간. 그게 완전인 거예요. 여러분, 그게 너는 내 앞에서 하여 완전하라. 이 명령을 하나님께서 다시 하십니다. 다른 말로. 뭐라고 하시냐면 네 독자 이삭을 내게 번제로 드려라. 똑같은 내용입니다. 믿습니까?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이건 개괄적으로 말씀한 거예요. 그 아브라함에게 요구하는 거 개괄적으로 말씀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아브라함의 신앙 여정을 쭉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때가 되었다 싶을 때 결정, 구체적인 요구로 같은 명령을 다시 내린 거예요. 너는 내 앞에서 가서 완전하라. 내가 보니까 넌 이 점에 있어서 불완전하다. 너는 이것 때문에 불완전하다. 그러니까 너는 내 앞에서 가여 완전하라. 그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거예요. 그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건 뭐냐면 네가 왜 나를 최고로 사랑하지 않고 네 독자를 더 사랑하는 거야. 네가 간음하고 있다는 게 아니에요. 도적질하고 있다는 게 아니에요. 뭐 거짓말하고 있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 면에서 다 하나님 말씀대로 삽니다. 지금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과거에는 실수했을지 몰라도 과거엔 누리라고 속였을지 몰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다 삽니다. 이제 믿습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어기지 않고 삽니다. 근데도 주님은 불완전하다는 거예요. 주님은 율법주의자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믿습니까? 우리가 이걸 다 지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랬잖아요. 바울도 회개하기 전에 우리는 율법의 행위로 흠이 없는 자다. 주님은 그런 자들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원하는 완전은 완전한 사랑입니다. 믿습니까? 주님이 원하는 것은 완전한 사랑이에요. 주님이 원하는 것은 다른 무엇보다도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게 완전입니다. 네 독자 이삭을 바치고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거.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면 생각이 늘 그를 생각하게 되고 그와 자꾸 만나게 되고 시간을 보내게 되고 말하게 되고, 그죠? 그를 더 원하게 되고 알게 원하고 하나님께 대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될 때 완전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완전의 핵심이고 그게 완전의 비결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완전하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야 돼요. 그게 완전의 의미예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완전을 율법적으로 이해해가지고 아, 죄를 안 짓는 인간이 어디 있느냐, 무슨 실수 하나 했다가 불완전한 거로 보는 게 아니고, 무슨 죄 한 번 졌다고 뭐 노아가 술 한 번 먹고 뻘거벗고 잤다고 뭐 하나님이 불완전하게 보는 게 아니고, 노아가 술 먹고 나중에 뻘거벗고 잔데도 하나님 그를 완전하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 중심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이 지상에서 살 때는 지성도 한계가 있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다 세세하게 모른다고요. 그러니까 뭘 잘못할 수도 있다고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거를 다 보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중심을 보는 거예요. 이 사람의 마음을 보는 거예요. 중심을 보신 하나님이 너는 완전하라 그러면 네 마음이 완전하라는 거예요. 네 중심이 완전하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심령을 감찰하는 하심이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그러면 그것이 단순히 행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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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우리 중심이 바르게 되고 우리 마음이 바르게 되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면 행위의 죄들이 사라집니다. 거의 사라져버립니다. 믿습니까? 그래도 우리는 지성의 한계를 갖고 있고, 믿습니까? 이 지상에서는 그런 쪽에서 완벽한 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들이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할 때 그런 사랑의 동기로 여러분이 충만해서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그래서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모든 일을 사랑, 이게 완전입니다.